소방안전교육의 중요성. 정기적인 소방안전교육이 왜 중요한 이유. 소방안전교육은 화재 발생 시 대비하고 대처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. 정기적인 소방안전교육은 화재의 위험을 인식하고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. 또한 정기적인 교육을 통해 비상 상황 시의 대처 방법을 습득할 수 있으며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. 소방안전교육을 통해 직원들은 화재 발생 시 효과적인 대피 경로를 파악하고 소화기 및 안전시설을 적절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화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안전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더불어 정기적인 소방안전교육은 직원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고 조직의 안전문화를 구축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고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줌으로써 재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회사나 기관에서는 정기적인 소방안전교육의 필요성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직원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재난 발생 시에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